그 글로리 조합이 제출한 사업계획서를 보니까 굉장히 부실했어요. 평가 배점 10점을 차지하는 사업비 계획 항목은 빵점 맞으셨어요. 그 결과 지원기관이 총 54개 중 꼴찌에서 세 번째 52등이었는데 국장님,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정황과 의혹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손효숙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는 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늘봄학교 주관기관 사업 공모와 관련해서 심사를 앞두고 윗선으로부터 연락받은 적 있죠?
네, 있습니다.
제가 알고 지금 다 물어보는 겁니다.
네, 있습니다.
어떤 걸 부탁하던 거예요? 손효숙 씨 잘 부탁한다라는 뭐 지시면 지시 받으셨죠?
글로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챙겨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.
잘 챙겨달라.
네.
그게 늘봄학교 주관기관으로 선정을 하는 압력으로 느끼셨죠? 솔직히 말씀하세요.
네, 압력으로 느꼈습니다.
죄송하지만 그 교육부에서 연락받았습니까? 대통령실에서 연락받았습니까?
대통령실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.
대통령실, 교육부 공직자 출신의 대통령실 대통령 교육비서관 신문규 전 비서관으로부터 연락받았죠?
네, 맞습니다.